우리 친구들 십오가 거룩한 백성이 되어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요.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탈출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시내산에 도착했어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으로 모세를 불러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로 했어요. 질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은 어떤 백성이 될 것이라고 하셨나요? 정답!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십오가 거룩한 백성이 되어요. 워크북 활동을 알려줄게요. 십오가 워크북 활동은 메가폰 만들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거룩한 백성이라고 불러주셨죠? 거룩한 백성이 되었음을 알리는 메가폰을 만들어 보세요. 먼저 색연필로 내 이름을 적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글자도 따라 적어보세요. 다 같이 읽어보아요. 김믿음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에요. 어? 그런데 이 친구의 얼굴에 얼굴이 없네요. 스티커를 붙여주는 거예요. 남자친구는 남자 얼굴을, 여자친구는 여자 얼굴을 붙여주세요. 어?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빛으로 말씀하시네요. 하나님의 빛이 비치는 부분에 하나님 빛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 그림 위에는 예수님 십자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제 메가폰 틀을 뜯어서 풀칠하면 됩니다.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자, 이렇게 다 뜯었죠? 다 뜯은 메가폰을 여기에 풀칠을 해서 메가폰을 완성하는 거예요. 메가폰을 완성할 때 여기에 보면 칼선이 있어요. 여기 칼선에 끼우면서 풀칠한 곳을 붙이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메가폰이 완성이 되었어요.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에요. 메가폰이에요. 이것을 손잡이로 잡고 입에 대고 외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에요. 참 잘했어요. 누가 우리를 거룩한 백성이라고 불러주셨어요? 맞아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같이 외쳐보아요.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우리 친구들 십오가 거룩한 백성이 되어요. 홈워크북 활동을 알려줄게요. 먼저 성경 그림을 보면서 성경 이야기를 읽어보세요. 그리고 뒷장을 넘기세요. 그리고 활동일에 날짜를 적으세요. 어, 내 얼굴에 눈, 코, 입이 없네요. 내 얼굴에 눈과 코와 입을 그려보세요. 어, 이 친구를 하나님께서 예쁘게 안아주고 계시네요. 예쁘게 안아주시는 하나님 팔에 색종이로 붙여보는 거예요. 멋지게 하나님 팔에 색종이를 붙여보세요. 하나님 팔이 멋지게 변하고 있어요. 나를 멋지게 안아주고 계세요. 나를 안아주시는 하나님 팔이 따뜻하게 느껴져요. 나를 안아주시는 하나님 팔이 정말 정말 좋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의 마음에 있는 십자가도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우와, 친구들은 여기 하나님 팔에 더 많은 색종이를 붙여도 좋습니다. 다 완성됐으면 나의 확인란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멋지게 하는 활동지에 엄마 아빠도 스티커를 붙여주게 하세요. 우와, 잘했어요. 이렇게 활동한 활동지를 교회를 가지고 오면 선생님께서 여기 확인 스티커를 붙여주실 거예요. 그리고 다 한 다음에 사단원 찬양과 암송 chant를 큐알을 통해 복습해 주세요. 정말 잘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잊지 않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